안녕하세요. 어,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 농장에서 그동안 가지치기하고 나온 이제 잔해물을 치우고 있습니다. 어, 농장 이 밭고랑에 있는 잔해물을 치우고 이어서 하여야 할 일은 이제 유박을 살포하는 일인데, 어, 우리 농장에서는 매년 이월 말 삼월 초에 어, 유박을 어, 주는 것으로서 어, 영농활동을 시작합니다. 이 유박이라는 것은 어, 쉽게 말하면은 어, 식물에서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를 말합니다. 즉 우리가 어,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짤 때 참깨나 들깨에서 기름을 짜고 남은 것을 깻묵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깻묵이 유박입니다. 다만 깻묵 같은 것은 이제 이 차적으로 동물의 사료로 활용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은 어, 비료로 거의 사용하지 않고 어, 일반적으로 동물의 사료로 사용할 수 없는 피마자나 뭐 유채 이제 이러한 것을 활용해서 어, 농업용 친환경 농자재인 유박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우리 농장에서 사용하는 유박도 마찬가지 그와 같은 유박입니다. 아, 저는 일 년에 한 번 이월 말 삼월 초에 이와 같은 유박을 농장에 살포하는 것으로서 어, 연중 비료 주기를 시작과 동시에 끝내는데, 어, 모두 다 저와 같은 농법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저와 같은 방법으로 비료를 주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왜 그런고 하니, 저는 어, 농장을 개원한 이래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매년 멀칭을 통해서 어, 그 부유물로 멀칭을 해줬기 때문에 아주 오래전에 멀칭된 그 유기물들은 어, 이미 다 부숙이 돼서 또 다른 거름으로 어, 이 식물의 재활용이 가능한 수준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제가 유박을 안 줘도 되는데, 아, 저는 어, 개원 초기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매년 이월 말 삼월 초에 유박을 이제 줘왔으니까, 아, 이것도 하나의 어떤 뭐 저 나름의 관행농법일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유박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저는 이월 말 삼월 초에 유박을 한번 뿌려주는 것으로서 시비 활동을 시작과 동시에 끝냅니다. 즉 연중 더 이상 어떠한 비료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말에 어, 토양 검정을 해보니까 아, 우리 농장에서 유효 인산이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 그것을 보충시킬 수 있는 아, 그와 같은 시비 활동을 이제 봄에 별도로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어, 오늘은 이 밭고랑을 치우고 이어서 어, 예전처럼 제가 유박을 어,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박을 뿌리면서 일반 농가에서는 어떻게 유박을 뿌려야 하는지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밭고랑을 치우겠습니다. 어, 잠시 이 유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유박은 유기농업 자재로서 유기농 인증받은 농장에서 사용이 가능한, 어, 친환경 비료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혼합 유박으로서 사, 이, 일은 어떤 의미냐면 사는 이십 킬로그램의 사 퍼센트가 질소가 들어있고 이십 퍼센트의 이 퍼센트가 가리가 들어가 있고, 어, 인산이 들어가 있고 이십 퍼센트의 일 퍼센트가, 어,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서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농장에 뿌릴 이제 유박입니다. 이제 이 유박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어, 식물에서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를 미강, 즉 쌀겨와, 어, 혼합을 해서, 어, 이 펠렛 형태로 만든 것을 유박이라고 합니다. 어, 이 유박은 질소, 인산, 가리가 사 대 이 대 일로 들어있는데, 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유박 하나의 한 푸대가 이십 킬로그램인데 이십 킬로그램 중에서 사 퍼센트가 질소가 들어있고, 어, 이 퍼센트가 인산이 들어있고 일 퍼센트가 가리가 들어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오늘 이제 밭고랑을 청소한, 어, 이, 여기에 이제 뿌려주는데, 어, 뿌릴 때 기준은 이제 성목을 기준으로 이제 이 정도, 나무 하나에 이 정도씩 한 바가지씩 뿌려줍니다. 아마, 아, 일 리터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일 리터는 충분히 되니까 이것을 이렇게 흩어 뿌려주는 형태로 뿌리면 되겠습니다. 이제 참고적으로 이 아주까리 박에는 맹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유박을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까리 박이 포함된 유박을 뿌릴 때는, 어, 마스크를 착용하고, 어, 유박을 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고 또 뿌려줍니다. 어, 오늘은 아침부터 농장에 나와서 그동안 가지치기 하면서 농장 밭고랑에 있던 이 잔가지들을 치우고 이제 유박을 줌으로써, 어, 블루베리를 키우는 데 있어서 이제 시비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아, 물론 우리 농장에서는 봄에 이렇게 이월 말 삼월 초에 유박을 한번 주는 것으로서 연중 시비 활동을 끝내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저와 같은 방법으로 어, 봄에 한번 유박을 주고 시비 활동을 끝내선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 이 블루베리 농장에 비료를 주는 것은 어, 농부가 어떻게 지금까지 농장을 갖고 왔는가에 따라서, 즉 농법에 따라서 비료 주기는 달리 되어야 합니다. 어, 우리 농장 같은 경우 개원 이래 십여 년 가까이 지속적으로 유기물로 멀칭을 하였기 때문에 이미 땅속에 있는 이런 유기물들은 다 부숙이 돼서 이제 양분으로 이 나무들이 흡수할 수 있는 이러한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월 말 삼월 초에 유박을 한번 주는 것으로 이제 더 이상 시비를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은, 이러한 농법으로, 어, 그 재배하지 않은 농장에선 저처럼 시비해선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 토양을 떠다가, 어, 농업기술센터 토양분석실로 갖다 줘서 토양분석 그 결과에 따라서 시비 처방서에 따른, 어, 비료주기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 농장도 지난 가을에, 어, 토양 분석을 해본 결과, 어, 유효 인산과 가리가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는 오늘 뭐 이렇게 유박을 주겠지만 별도로, 어, 그와 같은 것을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한 또 다른 시비 활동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저처럼, 어, 이렇게 멀칭도 안 된 상태에서 삼월 달에 이월 말 삼월 초에 유박을 한번 주는 것으로 이제 시비 활동을 끝낸다면은 아마, 어, 여러분들 나무는 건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유박을 가지고 시비 활동을 한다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월 말 삼월 초에 연중 줘야 할 유박량의 절반을 준다. 그리고, 어, 삼월 말 사월 초에 또 거기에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준다. 그리고 또 뭐, 어, 오월 말 유월 초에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준다. 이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주는, 주는 이러한 시비 활동을 저는 여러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이 넘어서는 저는 유박류의, 어, 시비를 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이 유박은 유효기간이 비료, 즉 비료로서의 역할을 하는 기간이 삼 개월이나 됩니다. 즉 완효성 비료란 얘기죠. 이렇게 오랜 동안 천천히 이제 비료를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유월이 지나서 시비 활동, 즉 유박을 주면은 얘들은 늦자람이 발생해서 결과적으로, 어, 동해를 유발하는 예, 그와 같은, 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뒤늦은 시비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즉 유박을 기준으로는 유월이 넘어서는 안 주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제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 농장은 제가 왜 그럼 삼월에 유박을 한 번만 주고 더 이상 시비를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농장하고 이제 여러분 농장하고 가장 큰 차이는, 아, 저는 이제 농장을 처음에 개원할 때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멀칭을 해왔다는 것이고, 또 이제 여러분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아, 또 이제 저는 멀칭을 해도 이제 지속적으로 멀칭을 하니까 위에 있는, 어, 이 유기물들은 이제 부숙되면서 이제 얘네들이 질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질소 기아 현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질소 기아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예, 부숙되지 않은 이와 같은 유기물 위로 이렇게, 어, 유박을 살포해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작년 가을에 우리 농장에 이제 토양 분석을 해봤, 해봤는데, 어, 유효인산과 가리가 굉장히 낮게 나왔습니다. 어, 유기물만, 어, 굉장히 높고 나머지 인산 가리가 낮게 나와서 그에 따른, 어, 시비 활동은 저는 또 별도로 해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어, 시비 활동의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은 여러분 토양을 떠다가, 어, 농업기술센터 토양분석실로 갖다가 주시면은, 어, 그 토양분석 그 결과서가, 어, 시비 처방서로 나옵니다. 시비 처방서, 즉 이 땅에다가 어떠한 비료를 얼마만큼 줘라 하는 그와 같은 시비 처방서가 나오기 때문에, 아, 그 시비 처방서의 그 결과에 따라서 비료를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뭐 시중에 나와 있는 A라는 비료, B라는 비료, C라는 비료, 이제 이것을 가지고 주는 것이 아니라, 아, 토양의 분석 그 결과에 따른, 어, 이 시비를 하는 것이 가장 맞다. 이렇게, 어, 여러분에게 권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참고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연중 뭐 이 비료값은 거의 들어가지 않는 것이, 어, 이미 뭐 십여 년 이상, 어, 이러한 방법으로, 어, 키워왔고 또 지속적인 멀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농장과 비교하는 것은 다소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갑자기 이제 유박을 준 것은, 어, 이 비료는 비가 오기 전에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줌으로써 얘네들이 빗물에 의해서 이제 녹아서 땅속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오늘 가지치기 하던 것을 멈추고 제가, 어, 밭고랑을 급한 대로 좀 치우고, 어, 유박을 줬습니다. 아마 이제 또, 어, 내일부터 나와서 또 가지치기를 할 것이고, 이어서 또 틈틈이 이 고랑을 치우고 이제 유박을 줄 겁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 년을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유튜브에 올렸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블루베리 재배뿐만 아니라 귀농귀촌과 관련된, 어, 여러 가지 사안을 어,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어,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귀촌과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